칠십 도를 찾아볼게요. 이건 조금 가파라 보이니까 여기가 조금 더 높거든요, 저쪽보다. 한 칸으로 하죠. 한 칸은, 음, 한 칸. 딱 한 칸이 딱 나오네요. 요거 한 칸 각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지금 사다리가 밀린 거예요. 요거는 뭘로 조절하냐면 사다리 각도로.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만 돼 있으면
그렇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비포장이라든가 이런 캠핑장에는 밑에 우둘우둘하니까 상관은 없는데, 음, 어떤 불에도 불하면 여기다 막 팩 박는 분도 계신데 그렇게까지는 뭐 안 하셔도 돼요. 얘는 지금 타일이라서 밀리잖아, 이렇게.
이게 밀려서
예, 그래서 그런 거고요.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사다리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자, 빼는데 여기서 걸려서 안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더 빼야 되는데. 그때는 이렇게 해서 같이 빼버리세요. 그리고 사다리를 사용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이렇게 각이 안 나오게 꺾일 때가 있어요. 이런데 올라가다가 보면 얘가 끼어버려요. 그러니까 말을 안 들어요. 그때는 좌우로 흔들으면 돼요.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잘 보세요. 이렇게 툭툭 치면 완전히 풀려요. 자, 그러면 이제 설치를 할게요. 지퍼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지퍼가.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지퍼 두 개 있는 거. 이걸 양옆으로 이렇게 열면 여기까지 열려요. 거기에서 폴대를 빼내시면 되고요. 이렇게. 자, 폴대를 빼내고 보면은 여섯 개의 폴대 중에서 큰 게 두 개가 있잖아요. 큰 거 두 개는 여기에요. 여기 현관. 그리고 작은 거 네 개는 두 개, 두 개씩 나눠가고, 이 폴대를 설치하는 요령은 휘어져 있는 게 앞으로 가요. 꼬부라져 있는 게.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여기다가 그냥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게, 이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들어가야 돼요. 요 모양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끝에까지 들어가셔서 이제 여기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나중에 만약에 어닝이나 어넥스를 쓰시게 되면 이 지퍼를 쓸 거예요. 그때는 여기가 아니라 그때는 얘를 여기다가 걸어 주셔야지만 지퍼에 안 걸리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할 때는 조금 신경, 그 다음에 안쪽 스킨은 운전석 지퍼를 올려야 돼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올려야 돼요. 이렇게. 나중에 접을 때 이따가 사장님이 한번 접으셔요. 자, 그리고 얘는, 얘도 물론 폴대를 꽂을 수가 있는데 얘는 블라인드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안에서 줄이 있어요. 두 개가. 줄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사무실에 왜 커튼 쫙 올라가듯이 그렇게 되고, 요거 있죠, 요거. 요걸 누르면은 매듭이 올라가서 끝에 가서 딱 걸리면은 안 풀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끈이 또 있어서 얘를 이렇게 위에서, 위에도 끈 하나 있죠, 요거. 요걸 묶어버리면 돼요. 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그렇게 쓰셔도 되고, 폴대를 쓰시는 게 가장 각이 잘 잡혀요. 아랫단을 들으면 이렇게 여기도 브라켓 자리가 있죠. 여기다 꽂아서 그냥 살짝 걸어주시면 돼요. 항상 조심하세요. 유리 놓치면 유리 떨어지니까. 아주 쉬워요. 잡아서 걸어주시고, 모기장이 있을 텐데 모기장이 어디 있냐면은 이렇게 있어요, 사장님. 모기장 있고, 여기 모기장 있고, 스킨 있고. 이 모기장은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 게 텐트를 접고 필 때 이렇게 혼자 돌아다니면은 안 돼요. 어디에 걸리거나 탁 튀면 올이 나가요. 그러니까 얘를 하려면 완전히 지퍼를 잠가버리든가, 모기장은 아예 잠가버리든가, 아니면은 아예 똘똘똘 말아놓든지 그렇게 하셔야 돼요. 특히 저 앞에도 그래요. 혼자서 모기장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무방비로 놔두면은 열었다 접었다 하면서 얘 뜯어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쓰셔도 되는데 그냥 한 장으로 묶어놓는 편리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자, 한 장으로 묶이니까 관리하기가 편하죠. 그래서 이것도 뭐 말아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끈으로 묶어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안쪽에 조그만 주머니가 또 있어요. 수납 공간. 이건 실내에서 뭐 넣어놓을 때, 주무실 때 여기다 뭐 하다못해 뭐 스마트폰 같은 거 넣어놓고 이런 자리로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죠. 안에도 요거 한 장 더 있는데 안에 건 찍찍이가 없어요. 그래서 안에 거는 그냥 이렇게 바람 같은 거 들어오지 말라고 막을 수 있게끔 여기 한 장이 더 있죠. 요거. 여긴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제 손이 이렇게 나가요. 나중에 바깥에서 무슨 배선이라든가 아니면 호수, 호스 같은 거 있죠. 냉방이나 난방하고 관련된 것들 끌고 들어올 때 통로로 쓰세요. 그 다음에 안에서 천으로 이렇게 막아놓고 얘는 바깥에서 이렇게 찍찍이로 딱 붙여놓고 그래서 정리를 하시면 돼요. 이리로 찬 기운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여기다가 타올 같은 걸 한번 이렇게 다시 막아 놓으세요. 야, 이게 뒤쪽에 하나 더 있어요. 똑같은 게. 그래서 사장님 만약에 트렁크를 열고 트렁크에서 뭘 끌고 올라올 때 뒤에서는 뒤에 있는 구멍을 쓰시면 돼요. 이번에 뒤쪽으로 오세요. 그 다음에 안쪽에는 실내 거는 운전석 지퍼가 올라와서 여기까지 올라와 있잖아요. 이따가 접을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요것도 역시 블라인드 기능 다 있고요. 지금은 트렁크를 열어도 트렁크가 닫지는 않은데 아마 요거 했을 때 달 수도 있고 안 달 수도 있고. 트렁크 한번 열어보세요. 음, 이건 안 다네. 오케이, 괜찮습니다. 닫아주시고요. 이거, 이걸 설치했을 때 여기에 요, 요게 닿는 경우들이 많아요, 차들이. 근데 이거는 지금 수평 맞추느라고 제가 안쪽으로 갔더니만 안, 여유가 충분히 있네요. 그리고 요것도 왜 수평을 제가 신경을 써서 맞추냐면 잘 때는 수평이 맞아야지만 수평 안 맞는다면 이게 머리가 거꾸로 내려갔어요. 좀 더 나중에 아침에 일어나면 뻑적지근해요. 여기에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똑같이 있고요.
이걸 머리맡으로 쓰시는 게 좋을 거예요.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어색하지 않아요. 막상 또 하려고 그러면은, 아, 그쪽 먼저. 자, 저를 잘 보세요. 지퍼를 어느 쪽 내리라 그랬죠? 그렇죠. 운전석 쪽. 어, 박, 박. 여기 유리 있으니까 좀 더 신경 쓰시고요.
이게 요령이래요.
그렇죠. 그리고 이 모기장 항상 조심해. 여기서 모기장이 펄럭펄럭 그러면 얘 접힐 때 이 사이에 끼거나 터져요. 그래서 모기장을 항상 지퍼를 내려놓으라는 이유가, 아니면은 아예 말아놓든지. 그 이유예요. 그것 때문에. 이 끈이 딸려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잘 보세요. 얘를 이렇게 밀면은 저 줄이 보이죠? 줄이 이렇게 와, 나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이 천이 밑으로 지금 가라앉았죠? 그때 여기서 천천히 그냥 내려놓으시면 돼요. 그래야 정리가 좀 깔끔하게 될 거고, 얘는 딸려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끈을 보이시죠? 이거, 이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이거보다 얘가 더 좋아요. 위로. 위로 올려서 얘를 당깁니다. 여기에서 얘 작은 끈을 한 손으로 잡고 큰 끈을 잡는데, 큰 끈은 저 뚜껑을 닫는 끈이에요. 그리고 얘는 뚜껑을 닫을 때 스킨이 옆으로 나가지 말라고 당기는 건데 얘는 세게 당기면 안 돼요. 이 정도만 힘 주시면 돼요. 지금 에어가 꽉 찼잖아요. 배가 불렀죠? 이거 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에어가 좀 빠질 수 있는 시간을 좀 벌어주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얘를 툭툭 쳐주면서 천천히. 그러면 얘도 정리가 되면서 에어가 빠지죠. 자, 깔끔하게 정리됐어요, 지금. 자, 여기서 놓으시면 쇼바가 있어서 내려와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게, 이게 안 하면 이 스킨이 여기까지 내려와요. 그럼 손으로 쓸어 담아야 되잖아요. 여기 끝에 살짝 보이는 것은 정상입니다. 얘는 항상 이 자리에 있어요. 얘를 닫으면 안 보여요. 이렇게. 이해되셨죠? 그 끝단이라 그러죠? 왜 아랫단들. 그리고 이쪽도 아주 깔끔하게 됐어요. 그냥 넣으시면 못 넣어요. 이게 정신없어서 막 흘러내려요. 짧게 잡아요. 그래서 한 덩어리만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밑에를 살짝, 지금 정리가 다 됐는데 얘를 확 열면은 스킨이 다시 삐죽고 나오겠죠. 그러니까 얘를 얘 들어갈 정도로만 살짝 열어서 가운데다 넣을 때 힘들면은 넣으면서 쪽 당기시면 여기서 딱 맞을 거예요, 아마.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열쇠 가지고 계시죠. 네. 열쇠를 이렇게 돌리시든지, 음. 돌리면은 이게 간섭이 좀 없겠죠. 그렇죠. 이렇게 돌리면, 그리고 나면 얘가 좀 더 쉽게 걸리겠죠. 자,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열쇠를 돌려서 누르고 빼시고. 어, 이거는 이 점 일 미터가 안 나와요. 사실 이 미터하고, 이 미터하고 칠 센티미터 나오니까 이천칠십 나와요. 이천칠십. 자, 팰리세이드, 어, 검정색 차량에 스카이캠프 삼 점 영을 올려있는데 되게 슬림해 보이시죠? 스카이캠프 삼 점 영 슬림을 올렸어요. 그래서 툴레 가로바하고 텐트하고 해서 높이를 재보니까 이 미터하고 칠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공칠공 밀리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점 일 미터부터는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썬루프가 있는 차량인데 가로바를 최대한 수평을 맞추다 보니까 그 브라켓을 제가 구형 브라켓으로 썼어요. 신형 브라켓으로 쓰면은 썬루프가 올라가면서 신형 브라켓에 간섭이 생겨요. 그래서 브라켓을 신형이 아닌 구형으로 써서 썬루프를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텐트는 정, 수평을 맞는 각을 찾아서 수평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모든 작업을 마쳤습니다. 아무튼 사용 잘 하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laughs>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토캠프 스포츠였습니다.